웨일 브라우저를 이용해 웨일온으로 화상 수업에 참여하기 영상입니다. 먼저 웨일 브라우저를 설치해야 합니다. 크롬으로 설치를 해볼게요. 크롬을 실행하고 검색에 웨일 브라우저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엔터를 눌러주세요. 이런 화면이 나오면 맨 위에 웨일이라고 표시된 곳, 자, 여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을 볼 수 있어요. 왼쪽에 웨일 다운로드가 보이죠? 웨일 다운로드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아래쪽에 다운되는 것이 보입니다. 다운이 완료되고 나면 클릭해 주면 됩니다. 클릭. 파일이 열리고 설치 화면이 나옵니다. 요 아래쪽에 보면 사용 통계 및 오류 보고서를 네이버에 전송하여 웨일 개선에 참여합니다. 체크 표시가 되어 있죠? 체크를 해제해도 되고 체크를 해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선생님은 체크 해제하겠어요. 그 다음에 동의 및 설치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브라우저를 다운로드 한다는 화면이 나옵니다. 컴퓨터 시스템에 따라 맞춰서 알아서 필요한 것을 다운로드 합니다. 고래가 춤을 추면서 브라우저를 설치하고 있어요. 인터넷을 고래가 바다를 헤엄쳐 다니듯이 탐험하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꿈보다 해몽이 좋죠? 자, 드디어 설치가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면 네이버 웨일온을 이용해 화상 수업을 하는 준비가 다 끝난 것입니다. 자, 여기 작업 표시줄에 웨일 브라우저 고래가 표시돼요. 자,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나온 메뉴 중에 작업 표시줄의 고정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것을 눌러 놓으면 다음에는 작업 표시줄에 아이콘만 눌러서 웨일 브라우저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작업 표시줄의 고정을 누를게요. 클릭. 자, 이 상태에서 웨일 브라우저가 여기도 보이고 요 아래도 보여요. 방금 작업 표시줄의 고정은 여기에 항상 표시되도록 한 겁니다. 이제 앞으로는 요걸 눌러서 실행하면 돼요. 자, 눌러서 실행하고 화상 수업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설명을 해 볼게요. 자, 클릭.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 네이버 웨일이 기본 브라우저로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기본 브라우저로 설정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화상 수업을 할 때만 쓸 거예요. 자, 오른쪽 끝에 가서 X 눌러서 닫아주시고, 자, 화상 수업은 로그인을 할 필요도 없어요. 자, 여기 오른쪽 위에 보면 자, 머리하고 어깨 부분이 나온 마우스 포인터를 올리면 네이버 웨일의 로그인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이렇게 로그인 하라고 나와요. 하지만 로그인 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 친구들은 로그인 없이 화상 수업에 들어올 수 있어요.
자, 여기 스킨 컬러가 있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도 되고, 쌤은 기본적으로 눈부신 것이 싫어서 다크 모드를 합니다. 자, 이렇게 누르면 어둡게 변하고, 웹 컨텐츠 다크 모드 사용하기, 이것까지도 클릭해서 웨일 브라우저에서 무언가를 실행하면 검은색으로 나오도록 설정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컬러를 선택하면 됩니다. 자, 선택했으니까 다른 아무 곳이나 눌러주면 없어져요. 자, 그 다음 가장 중요한 화상 수업에 접속하기입니다. 로그인을 하는 요 아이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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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네 번째 왼쪽에 가면 이렇게 캠코더 모양을 한 것이 있어요. 자, 마우스를 올리면 웨일 온이라고 나옵니다. 자, 요것이 화상 수업에 접속하는 아이콘이에요. 자, 한번 클릭해 볼게요. 클릭. 자, 요런 화면이 나옵니다. 우리 친구들은 회의 입장을 사용하면 돼요. 회의 입장. 자, 회의 입장을 한번 눌러 볼게요. 회의 입장. 그러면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이것은 선생님께서 알려주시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입장을 하면 됩니다. 회의 아이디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 볼게요. 입력이 다 되면 입장을 눌러주세요. 아직 시작하지 않은 회의입니다. 회의 정보를 확인하세요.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선생님께서 아직 수업할 수 있는 수업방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조금 기다렸다가 시간이 되면 입장을 눌러서 들어가면 됩니다. 선생님이 수업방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입장해 볼게요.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입장을 누릅니다. 클릭. 이런 화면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이 카메라는 카메라를 껐다 켰다 하는 메뉴예요. 오른쪽은 마이크를 껐다 켰다 하는 메뉴입니다. 자, 카메라 같은 경우는 요 아래 꺽쇠를 누르면, 카메라 옆에 꺽쇠를 누르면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어떤 카메라를 쓸 것인지. 카메라가 있다면 이곳에 다 표시가 됩니다. 카메라가 없는 경우는 어떻게 나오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세요. 그 다음에 자, 마이크에 꺽쇠를 누르면 마이크와 스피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마이크와 이어폰이 함께 되는 헤드셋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렇게 사용하는 곳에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선택을 바꿔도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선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를 한번 누르면 꺼지고 한번 누르면 켜집니다. 카메라도 한번 누르면 켜지고 한번 누르면 꺼지고, 자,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아래 볼게요. 자, 참가자명은 여러분들이 번호와 이름을 써주세요. 자, 번호 이십칠 번, 번호 이십칠 번 행복한 바다사자예요. 자, 그 다음에 가상 배경도 쓸 수 있어요. 여기서 가상 배경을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싶은 가상 배경을 선택하면 됩니다. 자, 이것을 선택하면 내 방이 보이지 않아요. 내 얼굴은 나오지만 내 뒷부분에 있는 방은 여기 표시된 가상 배경으로 나오게 됩니다. 아, 요걸 선택해 볼게요. 자, 그러면 가상 배경도 하고 참가자명도 입력하고, 자, 그러면 이제 회의에 입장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수업이죠? 자, 수업에 입장해 볼게요. 수업 입장. 자, 이것이 웨일온 화상 수업의 기본적인 화면입니다. 자, 오른쪽 위에 창을 최대화를 할게요. 자, 최대화하면 이렇게 나오고, 자, 이 보고 있는 이 화면을 바꾸고 싶으면 왼쪽 위에 여기 바둑판처럼 생긴 게 있죠? 마우스 포인터를 가까이 가져가면 화면이라고 나와요. 자, 클릭하고, 자, slide view를 하면 이렇게 중요한 사람은 가운데 나오고 나머지 친구들은 자, 위에 나오는 이런 화면으로 바뀝니다. 여러분들을 한꺼번에 다 볼 때는 다시 눌러서 tile view로 봅니다. 그 다음 왼쪽 아래에 가면 자, 카메라를 여기서도 껐다 켤 수 있어요. 자, 누르면 꺼지고, 꺼지는 대신에 입장할 때 사용했던 이름이 표시되죠. 다시 한번 누르면 카메라가 켜져요. 자, 지금 카메라가 켜졌는데 배경만 나오죠. 카메라에 여러분이 등장하면 여기 얼굴이 나옵니다. 이 배경에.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마이크 껐다 켜는 것은 누르면 마이크가 꺼지고 또 한번 누르면 마이크가 켜집니다. 자, 카메라 선택하기나 마이크 선택하기도 똑같죠? 카메라 글씨 옆에 꺽쇠를 누르면 카메라를 선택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이크 옆에 꺽쇠를 누르면 여기서 스피커와 마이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가면 나가기가 있어요. 자, 이걸 누르면 수업에서 나가는 것이죠. 자, 수업이 끝나면 나가세요. 수업 중에 나가면 안 됩니다. 가운데 메뉴를 볼게요. 자, 가운데에 화면 공유가 있어요. 자, 화면 공유가 클릭이 안 되죠. 자, 선생님께서 화면 공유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누를 수가 없는 거예요. 선생님이 화면 공유를 쓸 수 있도록 권한을 주면 여러분들이 화면 공유를 눌러서 발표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채팅 기능이 있어요. 자, 채팅 열기 눌러볼까요? 클릭. 자, 그러면 이렇게 채팅창이 나와요. 좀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입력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우리 반 친구들에게 다 전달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여기 클립 표시가 있죠? 자, 이걸 누르면 파일을 첨부해서 보낼 수도 있어요. 자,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자, 이 사진을 한번 보내볼게요. 자, 열기. 이렇게 하면 사진을 채팅창을 이용해서 보낼 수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서 확인해 볼게요. 자, 클릭. 자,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 해당 파일을 저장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자, 어디에 저장되는지도 표시됩니다. 현재 다운로드라는 폴더에 저장된다는 거예요. 자, 저장을 눌러 볼게요. 저장. 자, 이렇게 하면 저장이 되고 어디에 저장됐는지 알 수 없을 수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자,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올리면 여기 폴더 열기가 있어요. 자, 폴더 열기를 누르면 저장된 폴더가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나서 더블 클릭을 하면 사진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파일도 올려서 보낼 수 있습니다. 채팅창을 이용해 사진도 보내고 다른 파일도 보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참가자를 눌러 볼게요. 자, 참가자를 누르면 이쪽에 이렇게 누가 누가 지금 수업에 참여하고 있는지, 누가 카메라를 켜고 있고 누가 마이크를 켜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 들어오고 나서 이름을 바꾸고 싶으면 참가자 창을 눌러서 표시를 하고 오른쪽에 점점점 세 개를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참가자명 변경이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고 여기서 이름을 바꾸면 됩니다. 지금은 바꾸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취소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리액션, 리액션을 할 수 있는 아이콘이 있어요. 자, 리액션이 뭐예요? 반응을 보인다는 거죠. 자, 클릭을 해서 박수치기. 자, 그럼 박수치는 사람이 화면에 표시됩니다. 엄지척. 오, good. 자, 그 다음에 손 흔들기. 안녕, 안녕. 자, 이제 비웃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에게 기쁘게 웃어주기예요. 비웃는 거 아니에요. 자, 누르면, 자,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웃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 기본적인 사용법은 다 끝났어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화면 공유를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선생님이 권한을 이렇게 딱 주면, 자, 아이콘 색깔이 바뀌면서 드디어 클릭할 수 있게 됩니다. 자, 클릭해 볼게요. 화면 공유 시작. 자, 이런 화면이 나오면, 자, 여러분들은 전체 화면을 할 것인지 또는 내가 어떤 웹브라우저나 뭐 사진 자료 같은 걸 보여줄 때는 이런 것도 선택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은 간단하게 전체 화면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컴퓨터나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화면이 보여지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에게. 자, 요것을 선택하고 화면 공유를 할 때는 소리 공유를 클릭을 해야만 자료를 보여줄 때 소리도 함께 친구들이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친구들이 소리를 들을 필요가 없다면 소리 공유는 체크 해제해도 돼요.
하지만 그냥 할 때는 소리 공유를 해놓으면 내가 소리를 들려주고 싶은지 그냥 화면만 보여주고 싶은지 생각할 필요가 없겠죠? 그냥 소리 공유를 항상 누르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전체 화면 클릭, 소리 공유 켜지고 공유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면서 화면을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채팅창도 있고 우리 참가자가 들어있는, 우리 수업에 참가 있는, 참가하고 있는 친구들 목록 나오죠? 여기에 메뉴도 설명해 볼게요. 자, 얘는 뭐냐면 최소화라 그래서 누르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버려요. 다시 누르면 나옵니다. 자, 이건 최소화인데 여러분들이 혹시 없어지면 요 밑에서 찾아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거는 사람들 얼굴을 볼 수 있어요. 자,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 얼굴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클릭하면 얼굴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요 세 번째 있는 아이콘은 설명하지 않겠어요. 이것을 잘 모르고 누르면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어서 요건 설명하지 않을게요. 자, 그 다음 마지막에 보면 소리 공유 끄기라는 게 있잖아요. 혹시 공유를 하다가 아까 화면에 소리 공유 켜짐을 항상 하기로 했죠. 그걸 깜빡 잊고 누르지 않았어요. 끝부분에 요 스피커를 눌러주면 소리 공유를 켤 수 있습니다. 자, 요건 지금 꺼진 상태예요. 이 화면 공유를 나가려고 하면 요 가운데 종료를 눌러주면 됩니다. 자, 요건 딱 봐도 뭔지 알겠죠? 카메라를 껐다 켜는 거, 마이크를 껐다 켜는 거. 자, 요거는 채팅창을 닫았다가 열었다가, 참가자를 닫았다가 열었다가. 자, 그러면 화면 공유를 종료해 볼게요. 종료. 그러면 요런 화면이 나와요. 확인을 누르면 종료됩니다. 확인. 화면 공유가 종료됐어요. 자, 이제 기본 화면으로 돌아왔죠. 웨일온을 이용한 화상 수업의 기능들을 다 알아본 것입니다. 물론 기능은 웨일온이 업데이트 되면서 조금 더 많아질 수 있어요. 그것은 그때 가서 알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웨일온에서 즐겁게 화상 수업을 해보아요. 안녕.